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팔월 십이일 어, 이 아침에 제가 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하고 어, 소통을 하고자 합니다. 어, 오늘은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어때, 어제와 같은 어, 주제이긴 한데요. 우리가 어, 전문가가 되는 어, 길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어, 전문가가 되는 것은 어, 누구나 아, 원하는 바죠. 뭐 내가 전문가가 되고 싶은 것은 어, 뭐 모두의 바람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내가 어떤 분야에서 그 전문가로 어, 성장할 수 있는 것은 어, 굉장히 그 바람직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 우리의 삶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모든 것이 다 은혜입니다. 은혜. 감사한 일이죠. 어, 우리가 숨 쉬는 것, 뭐 오늘 우리가 이렇게 깨어나서 살아가는 것, 어, 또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 또 이 세상을 어, 이렇게 또 살아가면서 우리 티지 안에서 모여 있고, 우리가 또 컨설턴트가 되어서 또 어, 프로그래머가 돼서 어, 어떤 그 아이티 혁신에 기여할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이 다 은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은혜가 어, 라고 생각을 하면 내가 어, 전문가가 되는 것이 어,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어, 내 삶을 사는데 그렇게 막 주어진 삶이 아니라 우리가 어, 우리에게 주어진 그 값어치, 귀한 삶이라고 하면 내가 정말 어, 바람직하게 살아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전문가가 되는 것이 어, 당연하면서도 또 꼭 되어야 되는 우리의 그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우리가 그 전문가가 된다고 하는 그 생각에 있어서 여러분도 나도 어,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해온 어, 시간들이었어요. 그래서 야, 무슨 내가 전문가가 되겠어. 내가 무슨, 내가 무슨 이런 생각을 저도 해왔어요. 근데 어, 전원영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회사를 해? 내가 무슨 회사를 해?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 생각을 깨우치는데 제가 어떤 모티브 메일을 받았는데 그 모티브 메일을 한 십오 년 정도 받은 것 같아요. 그 메일을 읽으면서 저는 책을 읽으면서 어, 저의 에, 기초를 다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흔다섯 살에 티지 컨설팅을 만들어서 지금 컨설팅 분야에서 아주 훌륭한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도 지금 내가 무슨 전문가가 돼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무슨 전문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전문가가 되어야 되고 티지에서 살아남으려면 여러분이 전문가가 되어야 됩니다. 그것은 어, 어, 당연한 어, 이치이고 또 그렇게 되어야 여러분이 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관련 서적을 백 권 정도 읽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분야의 서적을. 그 아이티의 분야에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데이터도 있고 뭐, 뭐 분석도 있을 수 있고 통계도 있을 수 있고 또 뭐, 어, 웹에, 웹에 대해서 또 새로운, 어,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뭐 이런 전문 분야의 책을 백 권을 읽습니다. 그리고, 어, 그 책 백 권을 읽은 후에 관련 서적을, 어, 책을 쓰는 겁니다. 내가 그 분야의 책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책을 쓰고 나서 강연을 하는 겁니다. 강연을 하는데 나를 불러주는 데가 있어야 강연을 하죠. 그죠? 어, 그거 뭐 어렵, 안, 안 불러주죠. 당연히 내, 나를 왜 불러주겠어. 근데 음, 유튜브, 우리 티지컨설팅, 혁신 컨설팅, 또 자신만의 유튜브 채널이 있을 수 있죠. 바로는 어려워요. 라이브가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어때 녹화를 해서라도, 어, 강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올리고, 그래서 강연을 하는데 책을 읽고 글을 쓰고 강연을 하고 이, 이 일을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어, 어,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전문가가 되라는, 음, 얘기와 함께 방법을 책 백 권, 그 다음에 책 쓰기, 예, 그 다음에 강연하기, 이거를 말씀드리는 것을 꾸준히 실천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근데, 어, 소귀의 경읽기라는 말이 있죠. 아무리 소에 대고 뭐 얘기해봐야 소가 뭐 끔찍이나 합니까? 근데 우리, 예, 여러분들도, 어, 소하고 약간 비슷한 이런 거는 이제 아니지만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얘기해보면 어제 글쓰기나, 어, 책 독서와 글쓰기 어제 그 이제 유튜브로 올렸는데 그 내용이 예, 굉장히 좋은 내용이고 그 내용이 여러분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어, 유튜브를 들으시는 분들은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삶을, 개인의 삶, 내 삶을 확실히 혁신할 수 있는 최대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문가 되기는 같은 맥락이긴 한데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건 책 백 권, 책 쓰기, 그 다음에 유튜브로 강연하기. 그러면서 여러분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저도 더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더 책 읽고 책 쓰고 어, 강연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그런 삶을 어, 살아내는 그런 전문가가 되시기 바라고, 자신의 업무에서는 반드시 자기가 어, 전문가로서의 어, 자질을 발휘한다. 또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기간 내에 해낸다. milestone 안에 해낸다. 또 품질은 무조건 내가 보장한다. 어, 책임감은 뭐 최고다. 우리 분야에서 내가 책임감 최고다. 이런 사람이 되면 이런 것이 어, 그 책 쓰기, 또 책 독 백 권 읽기, 또 이렇게 내가 하는 일에서의 엑스퍼트로서의 자세, 이런 것이 견지가 되면 여러분은 반드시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돼서 이 내 분야에서 정말 이름 있는 사람으로 또 멋있는 어, 전문가로서 어, 이름을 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것을 우리 같이 해보고, 아까 처음에도 말했지만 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은혜. 모든 것이 은혜. 내 삶을 어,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우리 주변에 어, 갑자기 병에 걸려서 어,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 은혜를 알고 우리가 삶을 살 때 정말 전문가로서 의미 있게 내 삶을 살아가야 될 책임감도 있는 것입니다. 아, 그래, 그렇죠. 이 우주가, 이 우주 만물이 어, 빅뱅에서 어, 해서 어떤 시점에 갑자기 생겨났다는 어, 이론도 있죠. 어, 그러면은 그거는 사실 뭐 쉽게 말하면 먼지에서 갑자기 우리 인류가 태어났다는 얘기하고 똑같고, 먼지가 내가 됐다는 얘기하고 똑같은데, 음, 저는 어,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조물주께서 인간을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 값어치를 불어넣었습니다. 값어치를 불어넣었는데 그 값어치가 바로 나죠. 네, 그래서 영혼이 있는 겁니다. 영혼이. 근데 어, 여러분도 그 갑자기 뭐 어디 먼지에서 온 사람이 아니라 누가 여러분을 귀하게 이렇게 창조한 여러분입니다. 그런 여러분에게 어, 거기에 내가 나를 새롭게 창조하는 것입니다. 창조는 모방에서 옵니다. 모방. 그 모방이 뭐예요? 독서. 그리고 그것을 내가 practice 하는 게 글쓰기입니다. 그리고 강연해보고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이 전문가가 되고 어, 또 티지에 굉장히 훌륭한 컨설턴트로 어, 남고 그리고 세계적인 회사가 되고 여러분도 세계적인 컨설턴트가 되고 그리고 저는 세계적인 회사의 씨이오가 되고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런 일을 같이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비가 많이 오는데 회사 오기 싫은 분들은 가까운 카페에 가서 커피 한 잔 우아하게 하면서 일을 하는 것도 멋지지 않습니까? 아, 저는 권장합니다. 권장합니다. 대신 자기 일을 하는, 해내는 거죠. 해내면서 그렇게 하면 너무 멋있다고. 디지털 노마드. 디지털 노마드. 어느 곳에 있든지 일할 수 있는 게 우리 디지털 분야의 장점이죠. 디지털 노마드. 그 디지털 노마드라는 장점을 이용해서 우리가 멋지게 살아가는 그런 날들을 향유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라이브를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